네, 구독자 여러분, 기회입니다. 기회. 중고차를 사시면서 굉장히 많은 문의가 들어와요. 아, 저 하이리무진 하나 사가지고 개조하려고 하는데, 카니발 하나 사서 개조하려고 하는데 개조가 되어져 있습니다. 4인승 리무진 시트로 개조가 되어져 있고요. 차박 튜닝까지 다 해놓으셨어요. 레일 개조를 하면은 뒤에서 차박을 할 수 있게끔 개조도 많이들 하시는데, 이 차량은 아래쪽 레일 개조까지 전부 다 마무리가 된 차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박이며 뭐 사실 카니발 7인승이든 9인승이든 사람 그렇게 많이 태우고 다니시는 분들이 많지는 않아요. 없다는 게 아니라 사람이 5명, 6명 늘 타시는 분이 많지는 않단 말이죠. 그래서 이 커다란 차량을 차박용으로 이용하시는 분이 굉장히 많은데, 오늘 이 차량은 전차주분이 개조를 다 해놓으셨다. 그래서 4인승이라고 차라리 봐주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용도 이력 없습니다. 외판 교환 단 한 판 없는 완전 무사고고요. 올뉴 카니발 하이리무진이 10만 킬로 달리고 10만 킬로예요. 10만 킬로 1,700만 원입니다. 얘기 끝! 앞쪽부터 그냥 바로 소개해드릴게요. 정말 빨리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기회라고 생각이 되고, 앞쪽 보게 되면 HID 헤드램프와 함께 전방에 감지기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 현재 앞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절반 이상 60%가량 남아 있고요. 휠 컨디션 봤을 때 깔끔하죠. 자, 사이드 미러에 사이드 리프트, 아래쪽에 사이드 스텝 들어가 있어요. auto sliding door 아무리 체크해도 모자라지 않는다. 근데 리무진 시트가 이렇게 개조가 되어져 있습니다. 뭐 물론 사용감은 좀 보여져요. 전차주분이 개조하고 사용을 한 거니까 사용감은 좀 보여지는데 그렇다고 해서 더럽지도 않습니다. 굉장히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신 것 같고, auto sliding door 깔끔하게 닫히고 있어요. 자, 뒷타이어 같은 경우에 현재 한 40%가량 남았네요. 휠 컨디션 봤을 때 끝쪽에 아쉬운 스크래치 살짝 들어가 있고요. 외판에는 지금 커다랗게 보여지는 스크래치가 없습니다. 네, 요쪽 한 번만 찍어주시겠어요? 요거 진짜 진짜 작은 코 큰 적 정도? 네, 요 정도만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 하이리무진에도 전동 트렁크가 안 들어갈 수 있어요, 여러분. 근데 이 차량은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 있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저 레일을 개조해놔서 앞쪽까지 다 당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차박이 이렇게 가능한 거예요. 이렇게 차박도 가능한 차량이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저거 다 당기고 나서 두 명이서 탈 때 여기에 얼마나 많은 짐이 들어가겠냐고요. 그래서 이 개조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다 되어져 있는 그런 차량이라서 너무 추천드리고 싶고요. 이렇게 해서 키가 작으신 분들은 이렇게도 자도 되겠지만, 아닌 분들은 아까 저처럼 리무진 시트를 쭉 눕혀가지고 그렇게도 사용을 하실 수가 있다. 자, 운전석 쪽 라인 전체적으로 봤을 때 전차주분이 차 관리는 정말 참 잘하셨고요. 커다랗게 보여지는 스크래치는 없습니다. 네, 깔끔하네요. 2열 한번 탑승해 보시죠. 자, 여러분, 제가 지금 2열에 먼저 탑승을 하고 있고요. 먼저 앞쪽에 이렇게 TV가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핸드폰이나 이런 거 연결하셔가지고 뒤에 뭐 아이 태우실 분들은 여기서 뭔가를 보여주기도 굉장히 좋을 거고요. 그리고 2열에는 이렇게 냉온 컵홀더가 이렇게 1열에도 들어가 있어요. 냉온 컵홀더가 장착되어져 있고 아래쪽에 열선 시트까지도 포함이 되어져 있는 차량이다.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이리무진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 무드등이랑 위쪽 천장 등이 조정이 가능한데 이렇게 3단으로 이렇게 조정이 가능한 점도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뒤에서 이런 데서 볼륨도 만지실 수가 있고요. 이런 1차적인 기능들 빼고 다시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해가지고 쑥 눕히면 이렇게 <laughs> 진짜 너무 편해요. 진짜 너무 편하고 목쿠션까지 들어가 있으니까 사실 애기들은 그냥 일자로 만들어주고 재우기만 해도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자, 이게 지금 좀 뻑뻑해요. 왜냐면은 너무 양쪽으로 붙여놔서 이 개조를 하게 되면은 이 시트 간격을 2열에서 이렇게 밖으로 넓힐 수도 있어요. 네, 지금 너무 붙어 있잖아요. 이걸 밖으로 좀 넓힐 수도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평소에는 편하게 딱 이 정도로 두고 타시면 되는 그런 차량입니다. 너무 좋죠. 돈 주고 하는 개조가 되어 있으니까 얼마나 좋아요. 전차주분 이런 거 커튼도 이미 다 쳐놓으셔서 사실 차박 개조는 뭐 가져가셔서 추가로 하실 건 없을 것 같습니다. 이대로 사용하면 되지 않나 싶어요. 1열로 가보시죠. 자, 여러분 제가 지금 이제 1열에 탑승을 했습니다. 이 차량 현재 실키로수가 10만 1054km입니다. 10만 1054km. 키로수 진짜 대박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1700만 원에 하이리무진 여러분 가져가시면서 10만 킬로요? 와, 말도 안 됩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저희 집에는 25만 된 하이리무진 아니야, 그냥 카니발이 있어요. 25만 된 카니발이 집에 있는데 얘는 10만 킬로다. 근데 1700이다. 야, 아쉽네요. 야, 너무 좋습니다. 진짜 너무 짧고 키로수. 자, 스테레오 휠 컨디션 보게 되면 굉장히 깔끔합니다. 관리 상태는 진짜 어디 빠지는 곳이 없는 것 같습니다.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져 있고 오토 라이트 포함이 되어져 있어요. 위쪽에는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면서 대시보드 컨디션 깔끔합니다. 이 카니발, 특히 이 올뉴 카니발의 최고의 자랑이 뭐냐면요, 수납 공간입니다. 첫 번째로 여기 하나, 이쪽에 수납 공간 하나, 뭐 이건 뭐 어느 차든 있는 거니까 이런 다시방 들어가 있고, 이쪽으로 보게 되면 이쪽에 수납 공간. 근데요 여러분, 여기를 이렇게 누른 다음에요, 이렇게 왔다 갔다가 돼요. 이 안에가 이렇게 왔다 갔다가 돼서 엄청나게 넓은 수납 공간을 보여주거든요. 이 안에는 진짜 제가 옛날에 그랬어요. 야, 이거 뭐 안에 돈을 넣으면 몇 억은 들어가겠다라고 제가 옛날에 상일 팀장님이랑 그런 얘기를 했었는데 엄청나게 넓은 수납 공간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요, 순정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어요. 얼마나 좋아요. 네, 연동 상태 좋은 순정 내비게이션 이렇게 포함이 되어져 있고, 후진 기어 놓게 되면 깔끔하게 후방 카메라 작동하는 모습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볼륨 한번 들어보면
티뷰크에게 가능 하이 퀄리티.
볼륨 깔끔하고요. 프로통조기는 잘 나옵니다. 지금 시원한 바람도 잘 나와요. 저희가 너무 더워서 틀어놨으니까 시원한 바람도 잘 나오는 거 참고해 주시고, 아까 말씀드렸죠. 1열에도 이렇게 냉온 컵홀더가 들어갑니다. 색깔만 바뀌는 게 아니고 냉온 컵홀더가 다 포함이 되어져 있고, 운전석에는 통풍 시트가, 그리고 핸들 열선, 그러니까 1열, 2열 열선 시트와 운전석에 통풍 시트까지 포함되어져 있는 그런 차량이에요. 1700만 원에 하이리무진을 누리실 수가 있습니다. 사실 카니발이랑 비교하면 안 되는 거 다들 아시죠? 하이리무진은 애초에 출고가 자체도 다르고, 근데 이 차량은 전동 트렁크가 포함되어져 있는 정말 옵션이 좋은 차량이에요. 하이리무진 안에서도 그냥 수동 트렁크들이 많아요. 근데 이 차량은 전동 트렁크까지도 포함되어져 있고 순정 내비게이션까지도 포함이 되어져 있는 하이리무진이기 때문에 정말 이 가격에 10만 킬로짜리 완전 무사고를 최고의 조건이죠. 완벽한 개조까지. 네, 이 차량 정말 문의 많을 것 같아요. 빨리 연락주세요. 밖으로 나가서 마무리하시죠.
어디 가서도 이 가격에 이렇게 개조되어 있는 키로수 짧은 완전 무사고 차량 찾기 어려우실 겁니다. 얼마에 구매하실 수 있는지는 우측 하단 보시면 저희가 총비용 정리해놨으니까 총비용 참고해 주시고요. 좌측 상단에 대표번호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